안녕하세요, 북리지입니다. 오늘 처음 맞이하게 되는 모델링은 이번에 사백십구 번 도면인데요. 이 도면 먼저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도면 같은 경우는 extrude만으로도 가능할 것 같고요. 어, 여기 립 형태가 있는데 이 립가 약간 곡선으로 되어 있는 게 좀 특징이네요. 네, 곡선과 직선이 연결되어 있는 형태라는 게 좀 특징이고요. 어, 이거는 스케치를 두 개, 이것과 이거 두 면을 한 다음에 어, 그대로 교차 extrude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러면 진행해 주겠습니다. 이 등각view 같은 경우는 얘가 뒤집혀져 있는 것 같고 또 누워있고 그래서 저는 그냥 도면에 나와 있는 것을 그대로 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 원을 잡아주고요. 이 원의 직경이 엠 사십, 삼십오. 아, 원은 나중에 만들어줘야겠군요. 음, 네. 원 나중에 만들어 줄까? 아, 엠 삼십오부터 해주겠습니다. C. 네, 서클 준말로 삼십오. 나중에 thread로 파주도록 하고요. 어, 대칭인데요. 음, 대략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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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런, 이런 식의 형태로 되어 있죠. 네, 대략적으로 그려주면요. 음, 여기 이십이에다가 이만큼 chamfer가 있는 이십사. 어, 네, 전체 모양은 이십사인데 일단 수직 수평 구속부터 해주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라인을 하나 그어주고요. 보조선 대칭 해주겠습니다. 대칭. 얘랑 얘랑 대칭이야. 그리고 얘, 얘도 대칭이고요. 음. 그 다음에 밑에가 파였네요. 밑에 파인 부분도 해주겠습니다. 아, 파인 부분은 그냥 이렇게 실제로 이런 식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잘라주고요. 그리고 네, 동일선상 대칭까지 해주면 구속은 완벽하겠죠? 얘랑 얘가 대칭이고 얘 얘도 대칭이고 됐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dimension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위아래 높이는 이십사, D 이십사. 아, 조금 작은 것부터 잡아줄게요. 십오, 여기는 십오, 어, 폭도 십오네요. 십오. 가운데 거리는 오십오, 여기 오십오. 그리고 십칠 점 오 되어 있습니다. 십칠 점 오. 네. 높이 치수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옆에 말고요. 어, 높이 이십사 했고 중심에서 끝에까지가 팔십사네요. 이 중심에서 여기까지가 팔십사. 자, 그리고 밑에서 아예 위에 끝에까지 백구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백구. 자, 음, 여기, 여기는 됐고 여기는 안 된 거 보니까 뭔가 따로 놓을 것 같아요. 그쵸? 동일선상, 아이고, 동일선상하고 이렇게 붙여주고요. 아, 그 다음 얘 각도가 있나요? 있네요. 팔십삼 점 이구. 여기서 여기까지가 D 팔십삼 점 이구. 네, 됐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팔십오가 뭘까? 아, 팔십오, 팔십오는 이쪽 선인 것 같은데? 팔십오가 음, 아, 중심과 여기까지는 육십. 음, 그거는 된 것 같고요. 얘, 얘 어떻게 하지? 얘, 얘 분명히, 아, 라운드 했을 때 여기 엣지 부분에 만나는 게 팔십오 이렇게 하면 되겠군요. 알 파이브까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아, 요거 말고 알 파이브 여기, 여기를 알 파이브 그리고 여기와 여기 이것의 거리는 팔십오, 디 팔십오. 자, 그러면 되었고요. 마지막으로 여기 둥글게 둥글게 알 이십오, 여기 여기 알 이십오 해주면 완전 구속되고요. 완전 구속 상태에서 그대로 앞뒤 방향 대칭으로 사정없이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자, 이런 모양이 되었고요. 이제 첫 번째 완성, 두 번째만 해주면 이제 완벽하게 될 거라고 믿고 <laughs> 해보겠습니다. 일단 요 립 부분만 제외하고 나머지 스케치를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쪽으로 놓고, 음, 보니까 이 부분을 그냥 직선으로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 이 부분 직선. 네, 여기서 직선, 그리고 이렇게 약간 각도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살짝 내려오고 이렇게 하고 뭐 이, 약간 이런 식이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고, 자, 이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바닥 부분과 여기는 동일선상으로 일치를 시키고요. 어, 얘가 이쪽을 지나는 걸로 만들어 줬으며, 그리고 맨 위에 있는 얘도 일치 동일선상으로 해주면 좀 스케치가 편해지겠죠? 그리고 어, 이십이 여기에 에, 네, 다 됐구나. 여기가 디 이십이, 네, 그리고 어, 이십사, 여기는 여기 이십사, 네, 됐고요. 네, 이제 여기서 본체 첫 번째 거는 가리고요. 여기서 스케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팔십삼 점 이구 각도로 돌아가 있네요. 팔십삼 점, 팔십삼 점 이구. 네, 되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 크게 문제 없이 된 것 같고, 여기서 끝에까지의 폭 중요한데, 음, 네, 폭 얼마지? 아, 팔십이네요. 예, 팔십. 여기서 여기까지가 팔십이다. 오케이. 그리고 어, 여기 사십이네요. 사십. 사십인데 모따기가 되어 있는데 모따기, 그쵸. 예, 사십을 그대로 해줘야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사십. 나중에 모따기가 딱 되면 이, 이 끝점을 기준으로 해서 모따기를 해주면 사십은 그대로 남게 되겠죠. 여기까지는 됐고요. 그리고 위에 거리가 이십사, 여기가 이십사, D 이십사 하면 완전 구속이 되었고요. 이 상태에서 선택하고 본체 켜주고 Extrude E 대칭 양쪽으로 해주고요. 교차되는 부분만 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어, 네, 큰 형상이 완성이 되고요. 이제 두 개 남았어요. 아, 세 개 정도 될까? 구멍 같은 거 뚫어줘야 되고요. 그리고 라운드 해주고 여기 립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먼저 알 이십오 해주겠습니다. 알 이십오, 여기에 이십오 될까? 아, 잘 되네요. 그리고 구멍은 어, 엠 십사 곱하기 이 육 에이치가 두 개가 있다고 되어 있네요. 음, 네, 그리고 이거의 중심이 여기랑 동심, 동심 같은 중심을 가지고 있으니까 엠 십사를 그냥 구멍으로 뚫어주겠습니다. 여기 하나 뚫고요. 이거는 십사라고 해주고요. 어, 네. 그리고 thread 탭으로 내주고 참조선은 이 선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엠 십사 곱하기 이 육 에이치 클래스까지 맞춰주고 엔터. 동일하게 구멍 대충 뚫어주고요. 선택해서 가이드라인을 이걸로 해주고 확인 눌러주면 구멍까지 뚫어주고요. 아까 안 했는데 여기 thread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thread는 음, 삼십오 곱하기 십오, 일 점 오, 육 에이치 라고 돼 있어요. thread 해주고요. 여기 삼십오 곱하기 일 점 오 육 에이치 맞죠? 확인. 네. 그리고 이쪽 뒤에는 이만큼의 모떼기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모떼기, 모따기 이 확인. 이렇게 해주면 자, 나머지 부분 다 완성이 아직 안 됐네요. <laughs> 일단 여기에 있는 음, 예, 슬롯 해주고요. 이 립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좀 난이도가 쉬워 보이는 슬롯부터 해줄게요. 위에서 해주겠습니다. 이 위쪽 평면에다가 슬롯 중심 대 중심, 여기서 이렇게 슬롯 해주고요. 어, 대략 해준 다음에 얘를 일치해서 구속을 시켜주고요. 치수 구속 이십 알 구 됐죠? 여기 D 이십, 여기는 구, 그리고 어, 거리 <clears throat> 거리는 어떻게 되려나? 여기 없고 이쪽 걔도 음, 여기도 없네? 얘 어떻게 하지? 아, 여기, 이, 여기 끝나는 점이 사십하고 딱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점이 여기랑 맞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치 구속을 해서 여기, 여기 해주면 되었고요. 여기, 여기 한 다음에 extrude 거리를 모두 반대로 뚫어버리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아, 이만큼의 모떼기 여기도 있었네요. 자, 여기서 요만큼 똑같이 해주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 라인 이거는 없어졌다고 얘가 그러네요. 음, 이거 없어져서 그러면 네, 이렇게 일치 좀 바꿔주면 되겠죠? 자, 이제 립인데 립는 스케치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라운드 형태여서 round rib는 음, 안 해봤어요. 이렇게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예를 들어 한번 연습 삼아 해보겠습니다. 홀을 삼 점 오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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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뒀어요. 그럼 이것 따라 립가 되보, 되나? 해보겠습니다. 어, 잠시만, 이거 너, 너무 길다. 어, 조금 더 낮추고 나, 내려가서 요만큼. 음, 잠시만.
연습이니깐요. 테스트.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립를 넣어주면 어? 된다. 어, 되네요? 음, 어, 된다. 음. 근데 이게 양쪽이 있단 말이죠. 그리고 여기에 위치를 잡기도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저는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요. 네, 이거를 그냥 스케치로 해서 extrude 이용해서 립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십오 각도를 이렇게 하죠. 네. 아, 음, 사십오. 여기서 얘와 일치를 하고 이것의 각도는 디 사십오. 그리고 음, 어, 높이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 아니면 얘가 어디로 연결이 되는지, 아, 이게 조금, 음, 난이하다. 직선을 하고요. 얘가 꾹 눌러서 접선을 만들어서 네, 이렇게, 그리고 얘의 반지름이 이십이다. 네, 이제 요거는 만들었어요. 요 곡선은. 근데 이 곡선이 어디까지 이어지는지 치수가 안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는 있을 리가 없고요. 여기서 보면 여기 앞쪽에서 끊어지는데 한 이 밀리미터 정도 앞에서 끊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냥 얘랑 얘가 이 밀리미터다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D 이 밀리미터. 네, 이렇게 이 정도로 해주고요. 음, 얘와 얘는 접선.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아니야, 이렇게 뭐 대략 이렇게 한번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됐다. 이 정도. 어? 잠시만. 아, 아, 그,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laughs> 깜짝 놀래라. 자, extrude 얼마 해주느냐? 삼십칠에서 삼, 삼, 그러니까 육만큼 더한, 어, 사십삼만큼 해주면 되겠습니다. 사십삼. 양쪽 대칭 전체 길이 확인. 그리고 스케치 한번 더 해줄게요. 어? 잠시만. 아, 잘못해줬다. 어? 아니다, 아니다.
자, 이거, 이거 제가 잘라내기로 했네요. 접합 하고요. 다시 스케치를 해주고요. 어, extrude 얘를 음, 삼십칠만큼 빼주면 되죠. 삼십칠, 양쪽 대칭 전체 길이 확인. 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다 됐나요? 어, 아! 이, 이거 빼주는 거 잘못했다. 잘못했, <laughs> 잘못했어. 잘못했어. 잠시만. 어, 요거 이, 아까 제가 이거 잘못했었어요. 음. 요거를, 요거와 요거를 네, 동일선상으로 되나? 안 되네요. 음. 얘를 어떻게 돼? 일단 얘 빼고요. 다시 여기서 여기 연결? 아, 여기서 일단 이렇게 연결한 다음에 얘와 <laughs> 얘를 동일선상. 아, 됐다 됐다. 네, 요걸로 해줘야 됩니다. 안 그래서 되게 이상해졌었어요. 네, 됐죠? 네, 깔끔하죠? 이제 한번 전체 view하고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보이네. 네, 요거랑 비교를 해보면 똑같죠? 네. 자, 여기서 오늘 공사일구 사백십구 번 첫 번째 완성입니다.